솔루션 회원 여러분, 지금 현재 파디시 4회차 카페 스타벅스 오픈 장면을 지금 촬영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수강생이 그 카페에 입장을 했고요. 스타벅스에서 오픈을 했습니다. 여자는 총 3셋으로 판단이 되며 지금 밖에서 지금 촬영에 협조 중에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어떤 맥락을 가지고 오픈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, 지금 나이가 제법 많은 수강생이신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픈을 시작을 했어요. 따라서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방이 지금 장애물로 와 있는 상태로 인해서 지금 앉아서 이렇게 시트를 거는 앉아서 하는 시트를 걸 수 없는 상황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슬기롭게 자신의 말을 전달하면서 AIT 루틴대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그런 과정들을 지금 남고 있고요. 따라서 그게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결과물로도 이렇게 도출될 수 있으니까 지금 핸드폰을 지금 줬죠. 근데 이걸 핸드폰 찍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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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완벽한 shop close가 성공이 됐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촬영은 나오시는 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수강생분께서 지금 현재 43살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슬기롭게 어프로치 한다라는 게 보이죠? 슬기롭게. 네, 잘했습니다.